자,
막아, 막아.
우리 어, 주세요.
어, 막아, 막아.
아이스크림 주세요.
안에 지금 침대, 침대 해놓고. 빨갱이들은 우리 거보다 훨씬 커. 사이즈가. 이 새끼들 너덜너덜하게, 응? 치렁치렁 너덜너덜하게 설치해놓고 보세요. 이 새끼들 보면은 여기 지금 깔판을 대놨어요. 음. 깔판을 대놨고 더 뺐잖아. 네, 침대까지 설치해놓고. 이 침대 설치해놓은 거 이거 불법이에요, 이거.
여기 또 웬일?
불법, 불법 촬영이야, 이거.
어?
불법 촬영.
불법 촬영은 씨, 깨, 깨벗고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불법 촬영?
웬일?
불법 촬영.
아니 나도 나도 뭐 못할 안에 뭐
나! 어? 아, 안에 지금 불 켜놓고.
불법 촬영이에요, 이거는.
별다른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불법 촬영.
자,
막아, 막아.
우리 어, 주세요.
어, 막아, 막아.
아이스크림 주세요.
안에 지금 침대, 침대 해놓고 불 끄는가 봐봐. 아이고, 뭐 걸리는 게 많은가 보지? 어?
없어, 없으니까
안에다가 침대 갖다 놓고 말이야.
없으니까
어? 완전히 이제 집회를 가져간 노숙을 하고 있어, 이 새끼들.
아유,
집회를 가져간 노숙이에요, 이건 노숙.
본인 할 이야기를 본인이 들어야.
이게 완전히 불법 아니야. 야, 밑에다가 지금 여기, 응? 도로, 도로 점유에다가.
불 끄기는 이쪽에다 침대 갖다 놓고.
자, 경고합니다.
저게 어떻게 조립식 침대예요, 저게? 응? 조립식 침대.
경고합니다. 여기는 우리 집회 장소입니다.
집회, 집회하지도 않고 있잖아.
집회 장소입니다. 빨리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봐봐, 폴리스 라인 바깥이야.
자, 일일이 신고하세요.
Police, police line 바깥.
이를 신고해야지.
어, 신고해라.
신고하세요. 어, 신고하세요.
폴리스 라인 바깥인데 뭐.
분명히 경고드립니다.
폴리스 라인 바깥이잖아.
어, 많은 시간 경과했습니다.
어? 겁박. 너는 협박질하고 있는 거예요.
겁박이 아니고 분명히 경고 말씀
협박, 협박.
아, 지금 저
드리고 있는 겁니다.
협박이라고, 협박.
우리 저 반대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고
집회 장소, 자, 집회 장소 벗어나 주시길
폴리스 라인 바깥이잖아.
집회 우리 집회 신고
바랍니다.
어, 우기지 마. 여기 폴리스 라인
신고돼 있는데 이쪽으로
어, 폴리스
바깥이야.
넘어가고 지금 어 지금 저 방해하고 있어요 지금.
라인 아직 안 쳐져 있습니다.
어, 너 그 허위 신고. 어, 일일이 허위 신고죄.
어이,
여보세요, 봐요.
일일이 허위 신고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방해.
지금 이렇게 저희 집회 장소로서
집회 장소 바깥이야, 바깥.
네, 여기요 지금.
바깥이 아닙니다. 저희 차도 일 차로 같이 내가 있습니다.
폴리스 라인 바깥이잖아. 뭔 헛소리 하고 있어.
차도 일 차로.
응. 주차비는 내고 쓰냐?
아, 수첩이 당연히 되죠.
어, 주차비 내야지.
그러니까
폴리스 라인 바깥, 시민 통행로. 야, 대한민국 좋아.
쫄아서 가는 거 봐봐.
집회를 가장한 노숙이네.
예, 어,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집회를 가장한 노숙.
아이고, 쫄아서 가는 거 봐봐, 쫄아갖고.
노숙.
어? 쫄아서 가는 거 봐봐. 아이고.
노숙, 노숙.
자,
집회를 가장한 노숙이잖아, 이거.
쫄아서 가는 거 봐봐, 쫄아갖고. 아이고. 남자 아이고.
응? 노숙인데, 이게 지금 안에다가 침대를 갖다 놨잖아, 침대. 아까 침대 보셨죠? 어? 침대를 갖다 놓고 하고 있어.
근데 안면이 굉장히 있는 분인데, 예?
침대를 갖다 놓고 있어, 침대를.
굉장히 안면이 있는데.
야, 이 새끼들아, 발전기 좀 좋은 거 갖다 써라, 좋은 거. 무서움.
어?
진동 발전기잖아. 시끄러워 죽겠네.
아, 저거 인버터 발전기야, 인버터 발전기.
좀 좋은 거 좀 갖다 써.
인버터 발전기야.
어? 돈 벌어다 어디다 쓰냐?
어, 몰라 나도.
너는 돈 벌어서 어디다 쓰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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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없어갖고 어, 산 거서 어, 거지는 아니라도
어? 돈 버는? 아니. 그지요? 좀 좋은 거 좀 갖다 써. 아이씨.
거지는 빌어먹는 게 거지고, 어, 자, 거지는 빌어먹는 게 거지고, 우리는 우리 힘으로 벌어먹고 살아.
만국티비 보는 시청자들. 후원 좀 해. 후원 좀 해, 후원 좀. 후원 좀 해.
그러니까 거지는 아니야.
화는 우리는 안 팔아먹어.
쑥을 하는 게 누군데?
화는 어? 아무나 없어도 우리 화는 안 팔아먹어.
잘 가.
화는.
어, 어느 교회에서
야, 통행에 불편함을 주면 안 될 거 아니야. 시민 통행로에다가. 자.
간격 딱 맞춰가지고. 어. 여보세요. 응, 응, 응. 어. 어.
경찰 왔다. 두대 나왔네, 경찰.
어.
경찰 두 대 나왔네.
어.
어, 여기 조용히 해서 경찰 왔네.
어. 어, 후원금 암토? 글쎄. 어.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음. 그래서, 그, 저기다가 텐트를 치면은 그 안에 발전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열, 난, 난방유, 서, 여기 휘발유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나 그거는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되겠어.
예.
만약에
이분이요, 이분. 이분이 촬영하지 말라는데 계속 저희
안녕하세요.
왜?
생활하는 거.
서초삼 파출소에서 왔습니다.
왜? 뭐가 문제인데?
서초삼 파출소에서 왔습니다.
왜?
네.
파출소 다치고. 왜? 뭐가 문제인데요?
여기 뭐 가지 가지 마세요.
일로 와보세요. 아니, 왜 가지마?
네? 아, 다투니까.
아니, 다투는 게 아니라, 어, 저기가, 수, 저기가 생활하는 숙소요.
저희 저희랑 얘기해요.
선생님이요?
아니, 쟤네들.
네. 저희 집회 신고를 해놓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쟤네, 아니, 집회 신고를 해놓고, 텐트를 치고, 그 안에 침대를 놔두고 하는 게, 이게 지금 그, 당연히 행정대집행 해야 되는 상황 아니에요?
네. 네. 네.
저게 불법이요, 저거. 지금.
행정대집행 경찰 소속 아닌 거 알죠? 구청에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아닌가, 내가 채증을 해서 고발하려고 지금 채, 그 채증한 거예요, 채증.
그러면 채, 채증하셨으니까 오늘은 여기 가지 마세요.
왜요?
싸움 나니까.
왜 가지 말아요? 자, 보세요. 나 이야기를 해드릴게.
네.
자, 지, 경찰에서 폴리스 라인을 설치를 해놨잖아.
네.
어, 여기 와서 봐. 폴리스 라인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와서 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와서 보시라고. 와서 보시라고.
아, 여기 보이니까 이쪽으로 오시라고요.
나 저 폴리스 라인 바깥에 있었어? 폴리스 라인 바깥에 있었다고.
바깥에서 촬영을 하신 거예요?
촬영도 폴리스 라인 바깥이고.
네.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니, 와서 현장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도 보이잖아요.
폴리스, 이쪽에서도 폴리스 라인 바깥이야. 봐봐. 저기 폴리스 라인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보셨어요? 안 보셨죠? 내가 그거 보여드릴게. 폴리스 라인 바깥이야.
여기서 보이잖아요. 네. 네.
어? 여기도 마찬가지 폴리스 라인 바깥이고. 폴리스 라인 바깥에서 저놈들 그 텐트 치고 있는 거 안에다가 불 켜고 그 안에다 침대 놔두고, 이게 집회를 가장한 노숙질이지. 어? 아무리 집회가 자유롭다 하더라도 일단은 천막은 어? 저기 도로법에 위반된 불법 가설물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도 경찰서 경비 담당한테 일단 얘기를 해놓을게요.
그 안에서 불법, 불법 가설물 안에서 안에다가 침대를 놓고 하는 것은 우리 법상식에 맞아요?
저희도.
어? 집회에서 그렇게 하라고 저 집회 신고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노숙을 하라고 집회를 신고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얘네들은 지금 시스템 자체가 어떻게 됐냐면은 노숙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저희가 그럼 그러니까 저희
안에 텐트 있다니까 불 켜놓고.
그러니까 저희도 여기 경찰서
말씀하신 거 좀 들어주실래요? 좀 정부까지 통보를
어.
예, 홍보랑 다 해놓을게요.
해놓을게요.
아, 그래 나도 구청에다
통보 해놓고
그러니까 근데
신고하려고 채증한, 채증.
그러니까 그러니까 찍 찍
하셨으니까 더 이상 가지
채증, 채증.
찍으셨으니까 이제 이제 가지 마시라고.
말라는 말씀이에요.
왜?
찍었으니까 이미 찍었으니까.
싸, 싸움 나잖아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싸움 난 적 한 번도 없어.
그래 경찰 신고해서 저희가 왔잖아요 지금.
어, 일일이 신고는 했지만은 그것도 허위 신고잖아. 허위 신고요. 폴리스 라인 바깥에 있었다니까?